육십삼 장 조조의 딸 황후가 되다. 노숙의 신하 하나가 노숙의 초청장을 들고 관우에게 왔어요. 관우가 물었어요. 갑자기 잔치를 베푸는 이유가 무엇이오? 노숙의 신하가 대답했어요. 갑자기 잔치를 여는 것이 아닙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단풍놀이를 즐겼습니다. 관우가 대답했어요. 알겠다. 노숙의 초청이니 참석하겠다. 그대는 먼저 돌아가라. 노숙의 신하가 돌아가자 아버지와 함께 형주를 지키던 관우의 아들 관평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아버님, 잔치에 참석하실 작정이십니까? 놈들이 아버님을 부르는 것은 다른 목적이 있어서일 텐데요. 관평이 아버지를 걱정하자 관우가 대답했어요. 내가 어찌 그것을 모르겠느냐. 하지만 내가 참석하지 않으면 다들 나를 비겁한 사람이라고 욕할 것이다. 나는 약속한 대로 잔치에 참석해 단풍놀이를 즐기고 올 것이다. 하지만 관평은 마음이 놓이지 않았어요. 아버님, 적들이 아버님을 죽이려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참석하신다니 저는 마음이 놓이지 않습니다. 관우는 아들 관평의 말을 가로막았어요. 쓸데없는 걱정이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죽을 고비를 넘긴 내가 어찌 강동의 쥐새끼들을 두려워하겠는가. 관평은 더 이상 아버지를 말릴 수 없었어요. 마침내 단풍놀이 잔치가 열리는 날이 밝았어요. 아침 일찍 관우는 그의 부하장수 주창 단 한 사람만을 데리고 배를 타고 강동으로 향했어요. 그 사이 노숙은 관우를 죽일 계획을 모두 짜놓은 다음 공손한 표정으로 관우를 맞이했어요. 노숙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초청을 받아주어 영광입니다. 노숙의 인사에 관우 또한 예의를 갖추어 대답했어요. 강동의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시켜준다는데 어찌 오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노숙은 경치 좋은 강가로 관우를 안내했어요. 그곳에서 술잔을 주고받으며 이야기를 나누다 기회를 보아 관우를 죽일 작정이었어요.
노숙은 연거푸 관우에게 술을 권했어요. 노숙은 관우를 죽이겠다는 생각에 불편한 마음이 들어 관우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관우는 태연하게 웃으며 이야기했어요. 강동의 가을 경치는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즐겁게 취하고 마음껏 놀아봅시다. 이윽고 두 사람 모두 술이 취했어요. 노숙은 때를 기다렸다는 듯 관우에게 따지고 들었어요. 장군께 한 가지 묻고 싶습니다. 일찍이 유비 장군께서 형주 땅을 빌리면서 서천을 차지하면 즉시 돌려주기로 했는데 어찌하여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까? 관우가 심드렁하게 대답했어요. 나란 일은 술자리에서 나눌 이야기가 아닌 것 같소. 관우가 대답을 피하자 노숙은 관우에게 몰아붙였어요. 유비 장군께서는 장사, 영릉, 계양에 새 마을을 주기로 했는데 장군께서 줄 수 없다고 하셨다지요. 관우는 화를 누르며 간신히 대꾸했어요. 지난날 적벽대전은 우리 덕분에 이긴 싸움이었소. 강력한 조조를 물리쳐 주었거늘 형주 같은 작은 땅덩어리 하나도 가져서는 안 된다는 말이오. 노숙은 답답했어요. 그 말이 아닙니다. 적벽대전에서 세운 공 때문에 그동안 형주를 빌려주었지만 이제 드넓은 서천 땅을 가졌으니 형주는 돌려달라는 것입니다. 관우는 말을 돌렸어요. 나는 모르겠소. 그것은 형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오. 기다렸다는 듯 노숙이 말했어요. 관우 장군과 유비 장군께서는 함께 살고 함께 죽기로 맹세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관우 장군은 유비 장군과 다를 것이 없는데 어찌하여 계속 형님 핑계만 대십니까? 그때였어요. 관우는 끓어오르는 화를 참지 못하고 들고 있던 술잔을 던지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래서 나를 죽이려 사방에 병사를 숨겨둔 것이요. 여봐라, 주창은 얼른 달려가 배를 대기시켜라. 주창은 가지고 있던 청룡 언월도를 관우를 향해 던져주고는 쏜살같이 강가로 달려갔어요. 관우는 청룡 언월도를 받아들자마자 노숙의 목을 겨누었어요. 내가 너희들의 속임수를 몰라 이곳에 온 것 같으냐. 다 알고도 이곳에 온 것이다. 살고 싶으면 순순히 나를 나루터로 안내하거라. 자신의 목을 겨눈 시퍼런 청룡 언월도에 겁에 질린 노숙은 온몸을 사시나무 떨듯 부들부들 떨었어요. 강동의 군사들은 노숙이 다칠까 감히 관우를 공격하지 못했어요. 관우는 노숙의 목에 칼을 겨눈 채 강가 나루터까지 갔어요. 그곳에 먼저 도착한 주창이 배를 대놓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관우는 그제야 노숙의 목을 겨누었던 칼을 떼내며 배로 뛰어올랐어요. 관우가 외쳤어요. 노숙은 들어라. 그대가 진정한 선비라면 선비답게 행동하라. 오늘 그대를 죽일 수도 있었으나 옛정을 생각해 목숨은 살려준 것이니 고마운 줄 알아라. 부끄러움에 얼굴이 붉게 달아오른 노숙은 푹 숙인 고개를 차마 들지 못했어요. 그런 노숙을 뒤로한 채 관우는 주창과 함께 떠났어요. 이 소식을 들은 손권은 참을 수 없었어요. 모든 군사를 일으켜 형주를 되찾아라. 손권이 이를 갈며 군사를 준비시키는 사이 북쪽 조조 땅에 보냈던 첩자가 달려와 보고했어요. 조조가 삼십만 대군을 거느리고 쳐들어온답니다. 손권은 두 주먹을 불끈 쥐고는 피가 나도록 입술을 깨물었어요. 분하다. 또다시 건방진 유비놈을 내버려 두어야 한단 말이냐. 손권은 조조의 공격을 대비하기 위해 형주로 향하려던 군사를 돌릴 수밖에 없었어요. 한편 적벽대전에서 크게 패한 조조는 군사와 식량을 정비하고는 복수를 다짐했어요. 조조는 책상을 내리치며 소리쳤어요.
손건의 거만한 콧대를 꺾어주어야겠다. 강동으로 향하자. 이때 조조의 신하 하나가 조조를 말렸어요. 손건을 치면 유비가 우리 땅으로 쳐들어올 것입니다. 지금 급한 것은 손건이 아니라 유비입니다. 그의 힘이 더 커지기 전에 기회를 엿보아 쓰러뜨려야 합니다. 조조는 쥐꼬리같이 짧은 수염을 파르르 떨며 털썩 주저앉았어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으니. 이것은 일찍이 제갈공명이 말한 솥의 세 다리였어요. 조조의 위나라, 손권의 오나라, 그리고 유비의 촉나라가 솥을 떠받치는 세 개의 발처럼 천하를 셋이 나누어 차지하고 있으니 그 누구도 섣불리 남을 공격할 수 없었어요. 남을 공격하는 즉시 다른 한 나라가 자신을 공격해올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던 조조에게 알랑거리길 좋아하는 신하 하나가 다가왔어요. 조조 장군께서는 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는 스스로 황제가 된다고 해도 아무도 장군을 욕하지 않을 것입니다. 조조가 입가에 미소를 지으며 대꾸했어요. 음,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 이때 조조의 책략가 순유가 반대했어요. 그것은 안 됩니다. 장군께서는 이미 구석의 대우까지 받아 신하로서 오를 수 있을 만큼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제의 자리까지 탐내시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할 것입니다. 순유의 반대에 조조가 발끈했어요. 그대는 순욱의 일을 잊었느냐? 그대도 순욱처럼 비참하게 되고 싶지 않으면 잠자코 있는 것이 좋을 것이다. 순욱은 평생 조조를 모시다 조조가 구석의 대우를 받는 것을 반대했다는 이유로 조조의 미움을 받고 죽은 신하였어요. 날카로운 칼날과도 같은 조조의 말이 자신의 목을 겨누게 될까 순유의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어찌하여 조조 장군께서는 충성스런 신하의 말을 듣지 않으시는가? 순유는 답답한 마음에 병이나 자리에 누웠고 며칠 후 그만 죽고 말았어요. 이때 순유의 나이 오십팔 세였어요. 순유의 죽음으로 조조는 황제가 되려는 마음은 접었지만 조조의 곁에는 충성스러운 신하들 대신 알랑거리길 좋아하는 신하만 남게 되었어요. 조조는 허리에 칼을 차고 신발을 신은 채 황제가 사는 궁궐을 자기 집처럼 드나들었어요. 조조가 나타날 때면 황제는 하던 일을 멈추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조조를 맞이했으며 황제의 부인 복황후는 조조 앞에 설 때면 두려운 마음에 온몸을 파르르 떨었어요. 조조가 황제에게 물었어요. 손권과 유비가 오나라와 촉나라를 차지하고 항복하지 않으면 어찌할까요? 조조의 물음에 황제는 고개를 숙인 채 힘없이 대답했어요. 내가 무얼 알겠소. 모든 것은 그대가 알아서 할 일이니 나에게 묻지 마시오. 성의 없는 황제의 대답에 조조가 발끈했어요. 황제 폐하께서 그리 말씀하시니 사람들이 내가 폐하를 누르고 내 마음대로 일을 처리한다 욕하지 않소. 황제는 대답하는 것조차 귀찮았어요. 그대가 나를 도와주고 싶다면 나를 이 자리에서 물러나게 해주시오. 조조는 길게 찢어진 두 눈으로 당장이라도 황제를 죽일 듯 노려보며 자리에서 물러났어요. 황제는 자신을 죽일 듯 노려보던 조조의 눈빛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처량한 신세에 가슴이 답답했던 황제는 눈물을 글썽이며 자신의 부인 복황후를 찾아갔어요. 신하의 눈치를 살피며 벌벌 떨어야 하니 나같이 한심한 황제는 세상에 둘도 없을 것이오. 소문을 들으니 조조가 황제 자리를 넘본다고 하니 조조가 조만간 나를 쫓아내고 황제에 오를 것이오. 황제의 하소연에 복황후가 서럽게 울기 시작했어요.
제 아버지 보관은 조조를 죽이지 못한 것을 늘 한스러워했습니다. 제가 아버지께 몰래 편지를 보내 하루빨리 조조를 죽여달라고 부탁하겠습니다. 깜짝 놀란 황제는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목소리를 낮추었어요. 쉿, 그런 계획은 지난날 동승도 세웠지만 조조에게 들키는 바람에 목숨을 잃지 않았소. 이번에도 비밀이 새어나간다면 그대와 나는 분명 조조의 손에 죽고 말 것이오. 나는 그것이 두렵소. 복황후가 속삭였어요. 조조의 눈치를 보며 평생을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신하들 중 목순이라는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니 그를 시켜 아버지께 편지를 보내겠습니다. 황제는 목순을 불러오게 했고 복황후는 목순에게 비밀 편지를 전해주었어요. 역적 조조는 황제의 자리를 넘보고 있다. 그러니 내 아버지 보관에게 도움을 청해 조조를 없앨 작정이다. 우리가 믿을 만한 사람은 그대뿐이니 충성을 다해 폐하를 지켜주어라. 목순은 눈물을 흘리며 죽기를 각오하고 비밀을 지키겠다 맹세했어요. 목순은 황후의 편지를 머리카락 속에 숨겨 보관에게 전달했어요. 딸의 편지를 받은 보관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지금 궁궐에는 조조의 부하들이 곳곳에 깔려 있으니 섣불리 움직일 수 없다. 앞으로 손권과 유비가 군사를 일으키면 조조는 반드시 어창을 비우고 그들을 물리치러 갈 것이다. 그때 조조를 공격한다면 그를 죽일 수 있을 것이다. 목순이 대답했어요. 복황후께 답장을 보내신 다음 기회를 보아 일을 성공시켜 주십시오. 목순은 보관이 쓴 답장을 머리카락 속에 감추고는 황제가 있는 궁궐로 들어갔어요. 목순이 궁궐문을 통과하려는 순간 조조가 목순 앞에 불쑥 나타났어요. 너는 어딜 그리 급히 다녀오는 것이냐? 조조의 물음에 목순은 식은땀을 뻘뻘 흘리며 대답했어요. 황후께서 아프셔서 의원을 데리러 갔다가 오는 길입니다. 조조가 물었어요.
의원은 어디에 있느냐? 목순이 대답했어요. 의원은 조금 있다가 오기로 했습니다. 조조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목순의 몸을 샅샅이 훑어보았어요. 그때였어요. 거센 바람이 휙 불더니 목순이 쓴 모자가 날아가 버렸어요. 조조는 떨어진 목순의 모자 속을 뒤져보았으나 아무것도 없었어요. 조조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목순에게 모자를 다시 돌려주었어요. 목순은 당황한 나머지 그만 모자를 거꾸로 뒤집어 쓰고 말았어요. 이를 수상히 여긴 조조는 부하를 시켜 목순의 머릿속을 살피게 했어요. 목순의 머릿속에서 편지를 발견한 조조의 부하가 눈을 휘둥그레 뜨고는 조조에게 편지를 건넸어요. 그러면 그렇지. 조조는 편지를 휙 낚아채 얼른 읽어보았어요. 편지의 내용은 조조의 짐작대로였어요. 자신을 죽이려는 보관의 계획이 자세히 적혀 있었어요. 어리석은 놈들. 동기비의 아버지 동승도 날뛰다가 죽더니 복황후의 아버지 보관까지 주제도 모르고 설치는구나. 나를 죽이려고 하면 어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마. 조조는 자신의 신하 화음에게 보관의 가족은 물론 친인척과 복황후까지 잡아 감옥에 쳐넣으라 명령했어요. 조조의 명령을 받은 화음은 그 즉시 군사 삼천 명을 거느리고 보관의 집을 포위하고는 모조리 잡아들였어요. 그러고는 보관의 집 구석구석을 뒤지니 옷장 뒤에 숨겨놓은 복황후의 비밀 편지를 찾아냈어요. 이번 기회에 조조에게 잘 보여 높은 벼슬을 얻고 싶었던 화음은 군사를 거느리고 황후가 있는 궁궐로 쳐들어갔어요. 모든 계획이 들통난 사실을 알게 된 복황후는 자신의 침실 벽 틈에 숨어 있었어요. 벼슬을 얻겠다는 욕심으로 두 눈이 벌게진 화음은 복황후의 방 안에 늘어선 시녀들을 향해 소리쳤어요. 복황후는 어디 있느냐? 화음이 숨을 헐떡거리며 시뻘건 피가 뚝뚝 흐르는 칼을 치켜들어 시녀들을 윽박질렀어요.
모릅니다. 겁에 질린 시녀들이 어깨를 잔뜩 움츠린 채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화흠이 군사들에게 명령했어요. 여봐라, 이 방의 벽을 모조리 칼로 찔러보아라. 화흠의 명령과 동시에 병사들이 우르르 달려들어 벽에 마구 칼을 쑤셔박았어요. 그때였어요. 외마디 비명과 동시에 벽 속에서 새빨간 피가 뿜어져 나왔어요. 화흠의 입가에 잔인한 미소가 지어졌어요. 그러면 그렇지. 감히 누굴 속이려고. 여봐라, 저 벽을 뜯어라. 병사들이 서둘러 벽을 뜯어내자 피투성이가 된 복황후가 바닥으로 쓰러졌어요. 복황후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떨리는 목소리로 애원했어요. 제발 목숨만은 살려다오. 하지만 화흠의 대답은 쌀쌀맞았어요. 조조 장군을 죽이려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목숨을 구걸한단 말이냐. 살고 싶다면 조조 장군께 매달려 보아라. 화흠은 황후의 머리채를 덥석 잡았어요. 온몸이 시뻘건 피로 얼룩진 황후는 신발도 신지 못한 채 질질 끌려나갔어요. 죽음을 앞둔 짐승처럼 화흠의 손에 끌려나가는 황후를 본 황제는 피눈물을 쏟아내며 소리쳤어요. 네 놈들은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 황제의 호통에도 화흠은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어요. 어서 가서 조조 장군께 황후를 바쳐야겠다. 화흠이 복황후를 끌고 간 자리에는 핏자국이 길게 이어졌어요. 이윽고 화흠은 조조 앞에 황후를 무릎 꿇리고 앉혔어요. 황후를 본 조조는 온몸을 파르르 떨며 소리쳤어요. 내 신하의 도리를 다했거늘 너희들은 나를 죽이려 했다. 내가 너희들을 죽이지 않으면 너희들이 나를 죽일 것이니 어쩔 수 없다. 조조의 명령에 부하들이 복황후에게 달려들어 마구 때리니 복황후는 그 자리에서 그만 죽고 말았어요. 하지만 조조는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조조는 복황후가 낳은 두 아들에게 강제로 독약을 마시게 하고는 그들을 처참히 죽였어요. 그러고는 보광과 목순, 그리고 보관의 가족과 친척 이백여 명의 목 또한 달아났어요. 복황후가 죽은 후 헌제 황제는 슬픔에 잠겨 잠을 잘 수도 밥을 먹을 수도 없었어요. 조조는 황제를 찾아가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황후가 나를 죽이려 해 벌을 받은 것이지 황제께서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저에게 마침 시집갈 나이가 된 딸이 하나 있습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마음이 착한 아이이니 황제 폐하께서 부인으로 삼으시기에 조금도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황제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떨구었어요.